이럴 때 있어서 제일 먼저 정해야 될 단어가 있어요. 완전히 영어를 모르는, 정말 영어 진짜 진짜 학원도 거의 다녀본 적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참고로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구독 누르면, 예전에 신문은 구독하면 돈 냈지만 유튜브는 구독한다고 돈 안 내요. 무료입니다. 좋아요 눌러도 무료고요. 알람 눌러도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거 1도 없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철든부록 더블포티입니다. 자, 보통 우리가 영어로 어떤 말을 내뱉기 위해서는요, 우선 머릿속으로 그 만들려는 문장에 필요한 단어들을 하나하나씩 떠올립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떠오른 그 단어들을 문법적인 기준에 맞춰서 배열을 하고 그 다음에 입으로 내뱉는 게 이제 speaking, 즉 회화인데요. 이럴 때 있어서 제일 먼저 정해야 될 단어가 있어요. 그게 바로 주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완전히 영어를 모르는, 정말 영어 진짜 진짜 학원도 거의 다녀본 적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우선 주어의 구분과 그 다음에 주어에 맞는 be동사 형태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럼 be동사는 언제 쓰이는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단어들이 머릿속에서 떠올렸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먼저 정해야 될 게 바로 주어라고 합니다. 주어라고 하면 영어 공부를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 그거 라고 대충 감이 오시는데, 영어를 정말 모르시는 분들은 주어가 뭐지? 라는 생각을 하세요, 보통. 자, 여기서 주어는요, 내가 만들고자 하는 문장의 주인, 중점적인 역할을 하는 그 단어를 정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뭐 지금 갑자기 몸이 피곤해요. 그러면은 아, 나 피곤하다 라고 했을 때 그 피곤함을 느끼는 주체가 누구죠? 바로 저죠. 그렇다면 그때는 나 라는 단어가 이 문장의 주어가 될 것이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뭔가 차를 샀어요. 근데 그 차가 너무 비싸요. 그러면은 아, 그 차 겁나게 비싸네 라고 했을 때는 그 비싼 것에 대한 주체 역시 자동차겠죠. 그러면은 차가 너무 비싸요 라고 하고 싶을 때는 그 문장에서의 주어는 바로 차라는 이 단어가 되어야 돼요. 이제 주어에 대한 개념이 어느 정도 살짝 감이 오시죠? 자, 그런데 이 주어라는 것은 또 종류가 있어요. 인칭별로도 세 가지가 있고요. 하나이냐 혹은 그 이상, 다시 말해 여러 개냐에 따라서 단수냐 복수냐의 구분도 이루어지는데요. 우선 자, 인칭별로 주어는 1인칭, 2인칭, 그리고 3인칭이 있습니다.
자, 우선은 주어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주어는 인칭별로는 세 가지, 1인칭, 2인칭, 3인칭이 있고요. 또 주어가 하나인지 혹은 두 개 이상인지에 따라서 단수와 복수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그럼 우선 1인칭이자 단수인 주어는 전 세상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건 뭐냐면 바로 나예요. 나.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주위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아끼는 사람들이 있고 너무 소중해요. 그렇죠? 그렇지만 그 누구보다도 제일 소중하고 중심이 되는 건 바로 나 자신이겠죠. 그래서 나는 이라고 할 때 우리가 영어로 I라는 말을 보통 하잖아요. 그래서 I는 1인칭 단수 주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인칭을 한번 가볼 텐데요. 2인칭은요, I, 즉 나라는 주체가 you, 너라고 부를 수 있는 주체가 바로 2인칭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지금 어떤 누군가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제 기준에서 2인칭은 지금 제가 얘기를 나누고 있는 그 사람이죠. 근데 제가 만약에 그 사람과 저의 친한 친구에 대한 칭찬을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아, 걔는 말이지 어쩌고저쩌고 막 제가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시점에서 제가 이 친구랑 아무리 가깝고 나한테 소중한 친구라고 할지언정 지금 내 기준에서는 내 앞에 있는, 즉 다시 말해 제가 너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상대방, 그게 2인칭이고요. 제가 만약에 그 상대방이 한 명이면 you 라고 해서 you는 2인칭 단수 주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3인칭이에요. 3인칭은 무엇이냐? 보통 제가 여쭤봐요. 3인칭 뭐예요? 그러면은 대부분 he, she, it 이렇게 기계처럼 얘기를 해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자, 이겁니다. 제가 조금 아까 어떤 누군가와 얘기를 나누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제 입장에서 그 상대방은 you가 돼요. 근데 그 상대방과 제가 누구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저의 친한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러면은 제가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이 친한 친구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제3자가 되겠죠. 그래서 3인칭. 그리고 만약에 제 친구 한 명, 예를 들어서 뭐 제 친구 테드라는 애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 테드는 3인칭이고 한 명이기 때문에 단수가 돼요. 또한 테드 같이 이런 사람 이름이 들어가도 되지만 혹은 그는 이라고 저희가 얘기할 수 있겠죠. 그는. 그래서 우리가 그는 이라고 할 때 he라는 단어를 보통 쓰죠. 만약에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 제3자의 친구가 여성이면 그녀는 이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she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3인칭은 결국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나가, 너가 아닌 그 외의 모든 게 3인칭이고요. 그 중에 지금 내가 얘기하고 있는 그 상대, 그 대상이 한 명이라면 3인칭 단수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자, 그럼 이번에는 1인칭 복수 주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분명히 제가 1인칭은 나라고 했는데 복수? 내가 나 말고 또 다른 내가 있을 수 있나? 라고 이제 또 뭐지? 쟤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근데 1인칭 복수 주어는 존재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만약에 너와 나를 우리가 한 단어로 하면 우리라고 하죠. 우리. 그럼 그 우리에는 제가 포함이 돼 있어요. 만약에 또 지금 이 자리에는 없지만 그 친구와 나는요 되게 친해요. 그럼 그것도 우리는 되게 친해요 라고 할 수 있죠. 그럼 그 우리에도 저는 포함이 되어 있죠. 그러면은 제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포함된 구성원이 누구든 간에 상관없이 1인칭 타이틀을 가져가요. 그리고 나 외에 또 다른 사람이 낀 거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 명이니까 we는 1인칭 복수 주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2인칭 단수 주어는 you예요. You는 한국말로 너죠. 근데 만약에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내 앞에 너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들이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이라고. 그럼 우리는 그분들을 너희들, 야, 너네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너는 you인데 너네들은 영어로 뭘까? 이거 생각처럼 이제 많은 분이 알진 못해요. 되게 쉬운데도 쉽다고 생각 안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 너희들은요, 영어로요, 여전히 you입니다. 예, you는 너도 되지만 너희들도 돼요. 예전에 제가 누구한테 이 얘기를 해주니까 그 친구가 저한테 그랬어요. 구라치지 말라고. 그래서 빡쳐서 제가 영한 사전을 보여줬습니다. 자, you는요, 너도 되지만 너희들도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원어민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you가 넌지 너희들인지 you라는 단어만 들으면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너희들, 다시 말해 내가 말하는 너라는 존재가 하나보다 많을 때를 구분하기 위해서 뒤에 보통 you guys라고 해서 너희들이라고 딱 구체화 시켜줘요. 그럼 또 여기서 guys는 남자 아니야?
자, guys의 guy가 한 명일 때는, a guy일 때는 보통 남자를 지칭합니다. 그렇지만 guy에 s가 붙어서 복수형이 돼버리면 그때는 성별에 대한 구분이 없어져요. 그래서 내 앞에 있는 게 남자 하나, 여자 하나도 you guys고요. 여자 두 명 있어도 you guys예요. 물론 남자 두 명 있어도 you guys라고 하겠죠. 자, 그 다음에 3인칭이고 복수의 주어. 자, 그와 그녀를 합쳐볼게요. 그럼 그와 그녀 혹은 그녀와 그녀의 남편이라고 하면 그들을 한 단어로 우리가 지금 제가 뭐라 그랬죠? 그들이라고 했죠. 그들 혹은 그것들을 뜻하는 they를 쓰면 3인칭이자 복수의 주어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주어가 인칭별로 그리고 단수인지 복수인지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어지는구나. 이해가 가시겠죠? 그리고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건 정말 영어학원 제대로 가보지 못한 분들을 위한 강의라고요. 자, 그럼 조금 더 이제 이어나가 볼게요. 오늘의 주제인 be동사예요. Be동사. Be동사 많이 들어보셨죠? Be동사. 자, be동사가 왜 be동사냐 하면요. 원래 be동사의 오리지널 형태가 be예요. 근데 이 be가 1인칭 단수 주어를 만나면 am으로 변하는 거예요. 이 be가 2인칭 단수 주어를 만나면 are로 변하는 거고요. 이 be가 3인칭 단수 주어를 만나면 is로 변합니다. 그리고 이 be가 1인칭 복수를 만나면 are. 예전에 H.O.T가 했던 노래 있어요. We are the future. 자, 죄송해요. 자, 이 be가 2인칭 복수를 만나도 are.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be가 3인칭 복수를 만나도 are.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공통적인 사실이 하나가 발견이 되는데 그게 뭐냐? 주어가 1인칭, 2인칭, 3인칭, 인칭과 전혀 상관없이 복수, 즉 하나보다 많은 여러 개일 때 be동사는 뭐예요? 다 are이 온다는 겁니다. 이거 머리로 금방 다 알아요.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물론 모르는 분도 계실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이걸 말로 할 때 앞에 백인이 흑인이 어떤 외국 사람이 있을 때 이게 제대로 나오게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 뭐 이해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1인칭 단수인 I일 때만 be동사 am이고요. 3인칭 단수 주어인 이제 뭐 he나 she 같은 거는 is. 그리고 2인칭 you are, 그리고 복수라면 인칭에 관계없이 r, r, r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be동사를 도대체 언제 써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